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아뉴타운 래미안트리베라 일 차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서울 강북구 미아동에 위치한 브랜드 아파트로 우수한 입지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단지입니다. 아파트 정문 건너편에 어린이 도서관하고 주민센터가 있어 주민들 생활이 편리합니다. 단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래미안트리베라 일 차는 단지가 넓고 깔끔한 외관과 조경이 특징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단지 내부는 잘 정돈되어 있고 특히 북한산 둘레길과 연결되는 통로가 있어 바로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대로 쭉 올라가면 북한산 정상으로 연결됩니다. 이곳은 래미안트리베라 일 차의 숨은 보석 같은 산책로입니다. 마치 자연이 병풍처럼 감싸는 이 길을 걸으면 도심 속에서도 힐링을 느낄 수 있어요. 잘 가꿔진 조경과 아늑한 분위기 덕분에 아침 산책이나 가벼운 휴식에도 딱이죠. 영상으로 다 촬영은 못했지만 단지 내에는 배드민턴장도 마련되어 있고 곳곳에 주민들이 쉴 수 있는 벤치와 쉼터들이 있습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분리수거장입니다. 주차장은 출입이 편리하고 입주민들의 편의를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래미안트리베라 일 차는 총 천오백육십 대의 주차 공간을 갖추고 있어 여유로운 주차가 가능합니다. 동선이 넓고 주차 구획도 넉넉하게 배치되어 있어서 초보 운전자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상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단지 내에 위치한 어린이집, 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주는 편리한 시설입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놀이공간과 쾌적한 실내 환경이 조성되어 있어요. 집에서 몇 분이면 도착하는 거리라 등하원이 편리하고 부모님들의 시간 부담도 줄여줍니다. 입주민 전용 헬스장과 골프 연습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래미안트리베라 일 차의 골프 헬스 시설은 지상 일 층 아파트 입구 쪽에 위치해 있어요. 물론 입주민들만 이용할 수 있고요. 외부에서도 바로 출입할 수 있고 아파트 내부에서도 편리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입주민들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넓고 쾌적한 피트니스 센터에서는 유산소부터 웨이트 트레이닝까지 다양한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조용한 학습 환경을 제공하는 독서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학생뿐만 아니라 자기개발을 원하는 어른들에게도 좋은 공간입니다. 후문을 나오면 삼각산 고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어 학생들의 통학이 편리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오늘은 래미안트리베라 일 차 아파트 단지와 주변 환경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